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평소에 여자분이나 또 남자분이나 모자가 잘 어울리는 그런 분들 보면 아주 무지 부럽더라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선캡이나 또 선글라스 착용이 나이 들수록 왜 꼭 필요한 건지, 왜 돈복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말하는지 오늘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햇볕이 이제 서서히 강해지는 시기가 됐죠. 야외 나가실 땐 그래서 꼭 선캡이나 선글라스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돈복과 아주 깊은 상관관계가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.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나이 들수록 말년복이 아주 중요하고요. 말년복의 돈복을 가로막는 또 제일 안 좋은 게 바로 얼굴에 새겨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거울 보시면요, 양 눈썹 사이 미간에 세로주름이 잡히게 되면 이게 아주 무지 돈복에는 안 좋습니다. 가난해지는 암시가 되거든요. 이때 미간의 세로주름은 주로 두 가지 경우에서 또 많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첫째는 말을 할 때 우리도 모르게 말이죠. 또 찡그리면서 또 말하는 그런 습관이 밴 분들, 이런 분들에게서 또 자주 생기고요. 둘째가 바로 오늘 다루는 내용이죠. 즉 강한 자외선 밑에서 우리도 모르게 미간에 세로주름이 팍팍 잡히게 된다고 합니다. 이런 걸 막아주는 용도로 선캡이나 혹은 선글라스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하고요. 멋도 멋이지만은 더 중요한 이유가 바로 돈복과 깊은 관련 때문이죠. 미간의 세로주름을 또 우리가 막는다는 것은 또 말년복을 돈복 있게 또 돈복을 크게 누리고 산다는 그런 뜻이 되고요. 그래서 꼭 선캡이나 선글라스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거울을 보실 때요, 미간 마사지도 가끔 또 병행을 해주신다면 그게 돈복에는 제일 좋다고 봐야죠.